안녕하세요 여러분, Sudamong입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최고의 성군을 뽑으라면 당연히 세종대왕을 꼽지 않을까 싶은데요. 세종의 왕비인 소헌왕후 역시 조선 최고의 국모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종의 왕비 소헌왕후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헌왕후 심씨는 천삼백구십오 년 구월 청송 심씨 심온과 순흥 안씨의 딸로 경기도 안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일단은 심씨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심씨의 할아버지 심덕부는 조선 건국 후 회군공신 일 등에 책록되었으며 아버지 심온은 고려시대 문과의 급제에 벼슬을 지내다 조선 건국에 참여한 개국공신이며 심온의 동생 심종은 태조의 딸 경성공주와 혼인을 하는 등 명문가의 지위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천사백팔 년인 태종 팔 년 열네 살의 심씨는 두 살 연하인 태종의 셋째 아들 충녕대군과 혼인을 한 후에 경숙공주로 천사백십칠 년에는 삼한국대부인에 봉해집니다. 당시 세자는 태종의 맏아들 양녕대군이었는데요. 자유분방한 성격의 양녕대군, 답답한 궁생활을 견디지 못하고 몰래 궁을 빠져나가 사냥과 풍류를 즐기고 또 어리 등 많은 여인들과 스캔들을 일으켜 천사백십팔 년 폐위되면서 심씨의 남편 충녕대군이 세자로 책봉되었고 심씨 역시 세자빈이 됩니다. 그리고 두 달 후 태종이 충녕대군에게 왕위를 물려주게 되는데요. 사실 그 전에 태종은 네 번의 양위를 선언하면서 전위파동을 벌인 적이 있었기에 이번에도 그런 것인가 하며 대신들이 반대 상소를 올리며 긴장을 합니다. 태종이 전위 선언을 할 때마다 피바람이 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십팔 년 동안 호랑이 등에 탔으니 충분하다 하며 충녕대군에게 옥새를 내어줍니다. 충녕대군이 눈물로 사양하기를 몇 번, 결국 근정전에서 즉위식을 올리고 백관의 할애를 받아 스물한 살 젊은 나이로 조선의 제사 대 국왕 세종이 됩니다. 그리고 세종의 세자빈이었던 심씨는 왕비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천사백십팔 년 십일월 십일 세종실록에 중궁 심씨를 책봉해서 공비로 삼았다라는 기록이 있는데요. 이때까지는 관례적으로 살아있는 왕비에게 공비처럼 아름다운 칭호를 붙여주었지만 천사백삼십이 년부터 왕비에게 다른 호칭을 붙이는 제도가 폐지됩니다. 여튼 생각지 못하게 왕비가 된 소헌왕후 심씨. 하지만 왕비가 된 순간 그녀에게 시련이 닥치게 됩니다. 아버지의 양위로 왕위에 오른 세종. 하지만 그는 반쪽짜리 국왕일 뿐이었죠. 세종이 장년이 되기 전까지 군사권은 여전히 태종이 가지고 있기로 했으며 또 나라에서 결단하기 어려운 큰 일은 의정부 육조에서 논의해서 각각 가부를 올려 시행했는데 태종이 가부의 한 사람으로 참여를 한다라는 명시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왕위를 물려주었어도 병권을 가지고 있겠다는 것은 중대한 사건이 발생하면 자신이 직접 개입하겠다는 의지였으며 상황 정치를 하겠다는 뜻이었죠.
태종은 상왕으로 물러나 있으면서 조정의 인사에도 개입을 합니다. 세종의 장인 심온을 영의정으로 추천했고 태종의 추천은 곧 임명이나 다름없었기에 심온은 영의정 자리에 오르게 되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세종의 즉위를 알리는 사은사가 되어 명나라 연경으로 떠나게 됩니다. 심온이 떠나는 날 그를 배웅하기 위해 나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들이 타고 온 수레로 온 도성이 뒤덮일 정도였다고 합니다. 딸이 왕비가 되고 심온 자신은 영의정이 되었으니 새롭게 떠오르는 권력자가 된 심온에게 줄을 대고자 하는 이들이 거리를 메운 것이고, 이런 모습을 은밀히 살피고 있던 좌의정 박은이 심온에게 쏠리는 힘의 낌새가 수상합니다 하고 태종에게 보고합니다. 태종은 심온을 위험인물로 인식하게 되죠. 당시 박은은 권세를 향한 라이벌 관계인 심온을 틈나는 대로 깎아내리고 있었는데 그의 한마디가 피바람을 몰고 오게 된 것입니다. 태종은 왕위에 오른 후 왕권 강화에 주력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처가를 먼저 몰락시킵니다. 그렇게 처남 네 명을 모두 죽음으로 내몰았는데 그들이 왕권을 위협할까 두려웠기 때문이죠. 그리고 상왕이 된 태종은 자신의 처가에 했던 것처럼 그의 아들 세종의 처가도 같은 이유로 몰락시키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심온을 강상인의 옥에 엮게 되는 것이죠. 강상인은 태종의 가신 출신으로 태종의 즉위와 함께 사제의 출납을 감독하고 호위무사를 하면서 총애를 받아 병조 참판에 이른 인물입니다. 그는 태종이 물러나면서 병조판서 박습과 함께 태종이 병권 행사를 하기 위해 병조에 심어놓은 핵심 인물이었죠. 그런데 세종 즉위 후 군사에 관한 업무를 태종에게 보고하지 않고 세종에게만 보고하면서 태종의 병권 행사에 제동이 걸리게 됩니다. 태종은 대노에서 병조 참판 강상인, 병조자랑 최지지를 잡아 의금부에 가두도록 하고 그들과 관련자를 신문하는데요. 강상인이 함경도의 관노로 보내지면서 사건이 일단락되었지만 태종이 갑자기 분명히 이 일에는 다른 주동자가 있을 것이라며 귀양 갔던 강상인을 다시 잡아 국문하도록 합니다. 강상인은 압슬형을 네 번이나 당하면서 태종이 원하는 주동자의 이름을 뱉을 수밖에 없었는데 정신은 피폐해지고 몸은 만신창이가 된 강상인의 입에서 심온의 동생 심정의 이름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이름을 말했다기보다 고통을 견디지 못해 예예 대답하다 보니 심정의 이름이 등장하게 된 것이죠. 세종의 장인 심온의 동생이며 수기를 책임진 총재 심정이 병조판서 박습, 병조참판 강상인과 어울린 자리에서 이제 호령이 두 곳에서 나오게 되었으니 한 곳에서 나오는 것만 못하다라는 불만스러운 말을 했다는 겁니다.
이 자백을 들은 영돈형 유정현과 우의정 박은이 심정이 한 곳이라 함은 상황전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주상전하, 즉 세종을 가리켰을 것이니 이는 반드시 심온의 뜻일 것입니다 하며 거드는 말을 하게 되죠. 결국 심정도 붙잡혀와 신문을 받게 되는데요. 심정 역시 압슬형을 죽을 힘을 다해 견뎌내었지만 감당할 수 없는 고통에 군사호령은 마땅히 한 곳에서 나와야 된다고 네 형 심온이 말했던 것이냐? 라는 물음에 예 라고 대답했고, 형의 말에 너도 옳다고 말했느냐? 하자 다시 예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심온의 이름까지 나온 후 관련자들은 모두 처벌을 받게 되었는데 강상인은 가장 잔인한 처형인 거열형으로 처형됩니다. 모진 고문 끝에 판서 박습은 고문 후유증으로 사망했고 이관 등은 차명, 연루자들 대부분이 귀양 보내지고 사건은 종결됩니다. 그들이 역적의 수괴로 지목한 심온은 아직 귀국도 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결국 강상인을 제물 삼아 세종의 외척을 제거하기 위해 처음부터 짜맞추기 연극 한 판을 벌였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이렇게 역적으로 몰린 심온은 자신이 역적이 된 것조차 모르고 명나라에서 사신의 의무를 다하고 돌아오고 있었는데 의주에 도착하자마자 체포되어 큰 칼을 목에 찬 채 함거에 올라 의금부로 압송되게 됩니다. 갈 때는 가마를 타고 가던 길이었는데 돌아오는 길은 덜컹거리는 소달구지 길이 된 것이죠. 심온은 자신을 주모자로 지목한 강상인 등과 대질신문을 시켜달라 요청했지만 이는 이루어질 수 없었으니 강상인은 이미 처형을 당한 후였죠. 소헌왕후 심씨는 아버지가 역적으로 몰려 죽을 위기에 처하자 너무 놀라 온몸이 떨리고 힘이 빠졌지만 몸을 겨우 일으켜 대비전으로 달려가 태종의 왕후인 원경왕후 민씨에게 아버지를 살려달라 매달립니다. 원경왕후 민씨는 화들짝 놀라 그 짐승이 인간 백정이 또 사람을 죽이기 시작하는구나. 아이고 이 일을 어쩌나, 중전이 불쌍해서 어쩌나 하며 한탄했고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서로 부둥켜 안고 울부짖었는데요. 원경왕후는 자신의 친정도 지키지 못한 신세였기에 며느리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심온은 이 모든 것이 태종의 계획임을 직감하고 모든 혐의를 인정하게 되었고 심온이 죽는 자리에는 태종이 보낸 마지막 술 한 잔과 독약사발 그리고 비단끈 한 가닥이 놓여 있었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되 술 한 잔을 마시고 죽을 때는 독을 마시던지 비단끈으로 목을 매던지 알아서 고르라는 태종의 잔인한 배려였죠. 그는 마지막 숨을 몰아쉬며 한마디 유언을 남깁니다. 우리 가문은 대대로 박씨와는 혼인을 하지 말라.
이 피바람을 몰고 오게 만든 박은을 겨냥한 유언이었죠. 심온은 그렇게 사위가 왕이 된 지 넉 달 만에 사십오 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온의 세 아들 준, 회, 결도 간노비 신세로 전락하게 되었죠. 소헌왕후 심씨는 제주도 가나 노비가 된 어머니와 귀양살이를 하는 형제들, 종이 되어 남의 집 재산으로 배분된 혈족들을 보고 가슴을 치면서도 어쩔 수 없는 처지이기에 참고 견뎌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소헌왕후의 친정에 미친 화가 곧 그녀 자신에게도 미치게 되는데요. 소헌왕후는 피토하는 심정으로 곡기를 끊고 자리 보존을 하고 있었는데 유정현, 박은 등이 그의 아버지가 죄가 있으니 그 딸이 마땅히 왕비로 있을 수 없다라는 점을 주장하며 왕비를 폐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때 세종은 자신이 왕비의 편을 들며 말을 거들어봤자 아버지의 심기를 건드릴 뿐임을 알았기에 무언의 항변을 할 뿐이었습니다.